단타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 오늘 저는 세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하이젠 RNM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로봇 관련주 중에 하나입니다. 전날은 이 로보티즈가 상한가를 갖고, 그리고 로보스타라는 종목도 한 18% 정도 오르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하이젠 RNM 같은 경우는 프리마켓에서부터 나름 괜찮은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그 이외에도 여타 다른 로봇주들도 프리마켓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게 전날 로보티즈도 상한가도 가고 로보스타도 올랐고, 그리고 전날인가요? 그러니까 어젠가? 정확하게 시간을 제가 모르겠는데, 이제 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이제 로봇 택시가 곧 이제 우리 곁으로 이제 훨씬 더 상용화돼서 이제 훨씬 더 이제 뭐 많이 보급화되고 뭐 이렇게 될 것이다. 자, 이런 또 이야기들을 써놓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이제 시장에 좀 자극을 안겨주는, 자, 그런 역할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하이젠 RNM이라는 종목을 여기 프리마켓의 고점 있죠. 자, 요 구간에서 이제 뚫을 때 개장을 하고 나서 이제 뚫을 때 매매를 진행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조금만 더 밀렸으면은 저는 마이너스 3%까지 빠져가지고 손절이 됐을 겁니다. 예, 손절이 됐을 텐데, 이제 제가 문제는 이제 제 나름대로 준비도 많이 하고, 이거 분명히 로봇 관련주가 흐름이 좋게 나오면은 조금 과감하게 매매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했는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이제 살짝 소위 말하는 식겁을 했죠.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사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계획한 것보다. 그러니까 빨리 매수를 누른다고 이제 다다닥 누르다 보니까 그게 이제 물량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많아져 가지고 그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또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니까 여기서 이제 조금 그 기세가 조금 꺾이게 되는 거죠. 저도. 그래서 이렇게 한번 때려줄 때 그냥 짧게 본의 아니게 매도가 돼버렸습니다. 그래도 뭐 비중이 그 이상으로 훨씬 들어갔기 때문에 어떻게든 뭐 금액적인 측면에서는 뭐 평상시 원하는 만큼 수익을 내고 나왔다 하더라도, 자, 이거는 엄연히 잘못된 매매이죠. 원래대로라면은 한 이쯤, 이 근처쯤에서 매도가 나가야 될 게 그것도 허겁지겁 빨리 이제 막 시장가로 날리려고 계속 눌러댔으니까 그것도 일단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하고 이런 것까지는 다 좋았지만 결국은 이제 심리적인 부분이 하나의 기폭제가 돼서 전체 매매를 좀 망쳐버린, 그리고 여기서 만약 이렇게 밀렸으면은 글쎄요, 이것도 손절 타이밍을 제대로 빨리 못해가지고 조금 미련을 가지고 버티다가 재수가 없었으면은 여기서 사실 더 크게 두들겨 맞지 말라는 법도 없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오늘 그 장세가 안겨준 사실상 운 좋은 수익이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전까지 종목을 선정을 하고 이렇게 저렇게 하겠다 그 계획까지는 이제 실력의 영역이 되겠지만 그 이후에는 이제 모든 걸 다 제가 망친 케이스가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 카카오 게임즈. 자, 이런 이야기를 제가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빨리 진행을 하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카카오 게임즈라는 종목도 사실 제가 오전 보통 12시까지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 이제 어지간하면 그냥 적당히 수익 났으면 매매를 마치는, 자, 그런 식으로 이제 가져가는데 이제 매매를 끝내는데요. 이 종목이 카카오 게임즈가 또 이렇게까지 치고 올라와서 최근에 이제 카카오페이의 흐름도 상당히 좋았잖아요. 지금은 이제 거래가 잠깐 정지가 됐는데 이 종목이 막 상한가도 가고 그 다음날 또 엄청 세게 올라가고 굉장히 이 카카오의 흐름이 좋았습니다. 카카오페이의 흐름이 좋았습니다. 그 전전에는 뭐 또 평상시에는 제대로 힘을 세게 빵 쳐주지 못하던 뭐 심지어 네이버 같은 애들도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그리고 이제 좀 며칠 있다가 카카오, 카카오페이, 그 다음에 카카오뱅크, 평상시에 제가 그렇게 잘 안 하던 종목입니다. 그 당일 단타 매매 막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가벼운 종목 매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그 전에는 카카오, 뭐 카카오페이, 뭐 카카오뱅크, 자, 이런 종목들을 매매할 일이 뭐가 그렇게 많았겠습니까? 최근 증시에서 이제 어마어마한 힘을 내뿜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 카카오페이로 그렇게 뭐 카카오뱅크든 카카오페이든 네이버든, 자, 요즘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재밌어하는, 자, 이런 종목에서 저는 요 며칠간 수익을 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 마음이 굉장히 희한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뭐 다른 종목으로 어쨌든 수익을 조금이라도 뭐 챙겼으면 그걸로 된 거잖아요. 저도 제 영상에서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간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카카오 게임즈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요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 2, 3% 빠지면은 빨리 털고 나오자. 근데 요렇게 올라갔잖아요. 차라리 이거를 그냥 좀 버텼으면은, 물론 결과적인 이야기입니다. 이게 상으로 닫혔으니까 그 다음날 추가 수익을 분명히 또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럴 만한 어떤 그 정신적인 여력이 제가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이 카카오 게임즈, 자, 이 종목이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까지 각광받는, 자, 그 시장의 강력한 소위 말하는 이슈 플러스 나름의 그 명분이 있어야 되겠죠. 명분. 그러니까 내 원칙을 어디에 맞고 어디에 뭐가 부합하고 내가 이거를 얼마나 또 그동안에 또 나름의 조사를 했고 이 종목에 익숙하고 다양한 그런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단순히 차트가 좋아 보여서요, 거래대금이 좀 몰리는 것 같은데, 자, 이런 식의 이유만 가지고 매매를 하기에는 저한테는 명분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못 버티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이게 부족한 거죠. 그리고 이슈에 대한 분석도 엄청 꼼꼼하게 잘했다. 그런 거 없었습니다. 좀 없었어요. 그냥 카카오페이의 흐름이 좋았고 카카오뱅크도 너무 셌고, 그리고 최근에 또 이런 종목들이 워낙 이렇게 잘 나가는데 네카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종목들이 지금 전체 코스피 시장을 아예 천정을 뚫으러 가는데 로켓 발사가 된 거예요, 지금 이게. 근데 도대체 너는 뭐 했냐라는 이런 생각이 드니까, 아, 이게 좀 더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그냥 수익에 눈이 멀어서 매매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버티지도 못하고 겨우 여기서 어떻게 이제 쥐어짜듯이 해가지고 한 2%? 자, 이렇게 먹고 매매를 했습니다. 이거 먹었으니까 2%이지, 이거 만약에 잃으려고 밀렸으면은 여기서 충분히 마이너스 2, 3%는 저도 얼마든지 잃을 수 있습니다. 잃을 자격이 충분했죠, 오늘의 매매는. 그런데 역시나 이것도 그냥 시장이 워낙 말도 안 되게 황소처럼 밀어붙이니까 그 기운에 의해서 이제 좀 수익이 난, 자, 그런 케이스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저도 이렇게 느끼잖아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수익에 눈이 멀어서 매매를 본의 아니게 하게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철저히 제가 이제 제 자신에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가장 해주고 싶은 이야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제 오늘 진짜 하고 싶은 얘기 여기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어떤 기사를 봤냐면요. 이런 기사를 봤습니다. 요즘 이런 식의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와, 코스피 3600 간다. <laughs> 놀라운 전망이 나왔습니다. 진짜 갈 수 있죠. 그리고 저도 가기를 바라고, 사실 대한민국 증시가 3,500, 4,000, 4,500, 5,000 가는 거 싫어할 사람 있습니까? 싫어하는 분이 더 잘못된 거죠, 그거는. 그리고 저는 우리나라 정도의 어떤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면은 충분히 그게 허황된 어떤 상상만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이런 기사들을 자꾸 접하게 되면 아마 요런 마음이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흔히 포모라고 그러죠. Fear of missing out인데 기회를 놓칠까봐 두려운 거. 자, 이걸 우리가 그냥 포모라고 간단하게 줄여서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현대 투자자들의 판단력을 흐리는 가장 강력한 심리적 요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주식시장에서 제가 이제 글씨 안 적고 마우스 움직임 없이 그냥 편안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특히 주식시장에서 이 심리가 굉장히 강력하게 작동합니다. 수익 인증 영상, 증권사 낙관론, 그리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 이런 뉴스의 기사들이 은근히 사람 뇌를 자극을 하고요. 행동을 촉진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런 어떤 것들은 수익 인증 영상, 증권사 낙관론, 그 다음에 지금 기회 놓치시면 안 돼요, 이런 기사들, 자, 이런 것들은 투자자들에게 오히려 장기적인 손실과 후회를 안겨주는 그런 주범 같은 건데요. 자, 이 글에서는 아까 보신 그 기사는 일단 오늘 제가 이야기는 뉴스 기사, 그리고 유튜브 수익 인증 컨텐츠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포모를 유발을 하는지, 그리고 왜 이것들을 피해야만 하는지, 뇌과학과 행동경제학, 투자심리학, 자, 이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구글에서 이런저런 자료를 찾는다고 굉장히 좀 시간을 많이 투자를 했는데요. 일단 포모의 정체부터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도대체 나는 왜 이 포모를 느끼는 걸까? 저도 어떻게 보면 이 포모가 좀 오늘 작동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포모는 뇌의 보상 회로에서 기인을 하는데요. 자, 우리가 수익 났다는 소식을 들을 때는 뇌의 도파민 시스템이 굉장히 활성화되면서 쾌감을 느낍니다. 이때 활성화되는 부위가 바로 뇌에서 측좌핵이라고 불리는 부분인데요. 자, 이거는 도박 중독자 그리고 마약 중독자에게서도 굉장히 강하게 반응하는 뇌의 영역입니다.
브레인 너슨의 fMRI 연구에 따르면요, 보상 예측이 생길 때 이 측좌핵이 활발하게 반응하고 이는 투자에서 기대 수익을 생각을 할 때도 동일하게 작동을 한다는데요. 즉, 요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네요. 남이 돈을 벌었다는 뉴스나 영상을 접하는 순간에 뇌는 마치 자기 일처럼 반응하고 행동을 유도한다라는 겁니다. 매수 버튼을 누른다는 얘기죠. 이런 뇌의 반응은 논리적 사고를 담당하는 전전두엽보다 먼저 훨씬 더 활성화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논리적으로 아, 그거는 나하고는 상관없지, 저 사람이 그렇게 했다고 내가 뭐 나라고 저렇게 꼭 되겠어? 라는 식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하기 전에 이미 바로 활성화가 돼버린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걸 스스로 인지하기도 전에 먼저 촉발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내 잘못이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뇌과학적으로 살펴보면 이런 것들을 접하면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되는 게 생리적으로는 정상이다라는 얘기인 거죠. 자, 뉴스와 유튜브는 그러면 왜 FOMO를 유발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려면은 우리가 이 뉴스의 구조적 특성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뉴스는 뭐 이런 기사들 많이 나오죠. 항상 아, 지금 놓치면 안 되는 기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코스피 3600 전망이라는 이 헤드라인만 봐도 자, 투자자는 상승에 대한 그림을 머릿속에 그릴 수밖에 없죠. 3600포인트가 되면 뭐가 어쩌고 저쩌고 막 당연히 그런 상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그렇겠죠. 다음과 같은 심리적 기제를 통해서 우리는 FOMO를 훨씬 더 강화시킨다라는 겁니다. 그건 바로 첫 번째. 자, 일단 첫 번째는 현재 편향. 이 현재 편향은 사람들이 현재의 이익에 너무 과하게 반응을 한다는 것보다 반응을 한다는 겁니다. 장기적으로는 손실이 날 수도 있는데 지금 당장의 이 단기 수익에 일단 먼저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이 확증 편향인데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미 시장이 오를 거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은 이 상승 뉴스만 찾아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 신호는 철저히 무시하는 경향이 큽니다. 즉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려는 성향이 굉장히 강해진다는 거죠. 자, 그리고 유튜브의 수익 인증의 심리적 압박인데요. 유튜브에서 뭐 1억 수익 인증, 몇억 수익 인증, 3일 만에 수익률 몇십 프로, 자, 이런 영상들은 FOMO를 유발할 수 있는 최강 자극제입니다. 이는 다음의 이유 때문인데요. 사회적 비교 이론. 자, 이거 사회적 비교 이론이라는 것에 따르면요, 인간은 타인의 성과를 자신의 성과랑 비교하면서 자존감을 형성한다고 합니다. 즉 남하고 비교해서 내가 나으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내 자신의 자존감을 찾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유튜브 속 수익 인증을 보게 되면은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 이 바보 같은 게, 이 빙신 같은 게 지금 뭐하고 있노? 자, 이런 결핍 인식을 자극을 한다고 하는 겁니다. 이를 해결하려는 즉각적인 행동이 바로 매수 버튼을 누르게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포모를 줄이기 위한 환경 설계 전략이 현재로서는 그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 같은데요. 자, 이 포모는요, 개인의 의지만 가지고는 제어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가장 사실 효과적인 방법은요, 이 포모를 유발하는 자극 자체를 아예 다 차단시켜버리는 겁니다. 자, 첫 번째로 뉴스와 유튜브의 정보 단식입니다. 뉴스를 보지 말라는 말은 현실적으로는 당연히 불가능하죠. 자, 하지만 제목만 보고 이제 막 빨리 매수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특히 요즘 시기에는. 갑자기 종목이 빵 칠 때 HTS 뉴스의 내용을 제대로 읽어보지 않고 제목에 뭐라고 다다다다닥 적혀 있으니까 거기에 우리가 흥분해서 와, 이거 간다. 자, 이런 식의 매매는 일단 최근 가급적이면 최대한 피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유튜브의 수익 인증 컨텐츠는요, 알고리즘상 과장된 정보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편집된 결과물일 뿐이라는 겁니다. 매월, 그러니까 10년째, 5년째 매월 그 수익이 당연히 날 수가 없죠. 최정점을 찍을 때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주변에 많이 노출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과장된 정보일 수밖에 없고, 과장된 뭔가를 보여줘야, 자극적인 뭔가를 보여줘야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회수도 올라가고 클릭률도 올라가겠죠. 유튜브의 알고리즘은 철저하게 자, 그와 같은 것들을 이용하는 시스템입니다. 행동경제학자 댄 애리얼리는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분인데 이분의 책을 저도 자주 사보는 편이거든요. 이분이 이제 막 정말 대단한 게 온몸에 전신 화상을 거의 입은 상태에서 진짜 몸이 녹아내리다시피 했는데 그걸 다 극복하고 지금 이렇게 훌륭한 행동경제학자로서 활동을 하고 계신다라는 게 저는 상당히 존경받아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분이 하신 이야기가 사람은 항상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영역보다 자, 외부 자극에 더 쉽게 끌리기 마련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극을 제거하는 것이 전략의 핵심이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덜 보자라는 거죠. 뭐 뉴스를 안 볼 수는 없지만 제목만 보고 다다닥 매수한다라든가, 그 다음에 유튜브 상에 막 얼마 벌었어요. 난 이렇게 했는데 막 이렇게 벌어가지고 요즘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 매매 원칙을 구축하는 것, 이거는 뭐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아시고 자기 기준 매매 원칙을 구축하는 거, 이게 제일 강력한 처방전이 될 수 있습니다. 뉴스를 보시기 전에 자기만의 어떤 매수, 매도, 손절 이런 기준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런 자극들을 좀 걸러낼 수도 있고 참을 수도 있고요. 그럼 이런 기준이 있어야지만 바로 그냥 본능적으로 매수를 해버리는 그런 매수 트리거를 우리가 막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하자면 매매일지 작성인데요. 포모에 의한 매매를 했을 경우 손실과의 상관관계를 복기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건 무의식적으로 뭔가 행동을 하고 있구나. 아, 이거 내가 다음에 안 해야겠다. 이걸 자꾸 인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무지성 매매를 하려고 할 때 그때 이제 최대한 빠르게 이성이 나서서 커팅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매일지 작성, 매매 원칙을 지켜야 된다. 이건 어릴 때 엄마가 하는 잔소리랑 마찬가지죠. <laughs> 정말 지겨워요. 들으면 들을수록 지겹고 일단 짜증나죠. 짜증이 나는데 근데 이것만큼 또 우리한테 필요한 잔소리가 없습니다. 참 그렇지 않나요? 이제 연세 지극히 되신 분들, 특히 이제 제 연세가 많지 않으셔도 제 연배이신 분들, 저랑 동년배이신 분들은 다 그 생각 하실 거예요. 아, 옛날에 아버지 어머니가 얘기했던 잔소리가 참 어떻게 보면 다 나를 위해서 했던 소리인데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그런 이야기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뉴스와 마지막으로 뉴스와 유튜브 뉴스나 유튜브 수익 인증 컨텐츠는 본질적으로 행동을 유도하는 구조를 좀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들이 냉정한 판단을 하기보다는 포모에 의해 반사적으로 반응을 하게 만드는 그런 컨텐츠가 될 텐데요. 그리고 그 결과는 유튜브의 수익 인증 컨텐츠, 뉴스 이런 것들은 결국은 대다수의 사람들을 대부분의 고점 추격, 저점 손절이라는 굉장히 고전적인 매매의 실패 패턴을 따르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포모를 피하는 가장 강력한 전략은 외부 자극을 차단을 하시고요. 그냥 여러분들 길 가시라 이 이야기입니다. 제가 굉장히 길게 얘기를 했지만, 아니 뭐 남이 뭐라고 하고 뭐 남이 뭐 진짜 돈을 많이 벌어서 한 나라를 돈 주고 샀던 어쨌든 그냥 그 사람 이야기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길 그냥 가시라. 자, 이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길게도 <laughs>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원칙을 강화하는 거고요. 이것이 결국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수익을 만드는 유일한 길이고 진짜 실력을 키우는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세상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자극을 줄이는 것이 진짜 투자의 길이라는 생각이 부쩍 강하게 드는 요즘입니다.